네, 안녕하십니까. 김진명리학회 김진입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성적으로 매력 있는 사주, 어, 요즘 성적으로 매력 있는 사람들이 인기가 많죠. 어, 그런 매력 있는 사주의 어떤 특성이라든지 그런 사주는 어떠한 성분을 많이 갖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성이란 누구에게나 본능적이면서 감추고 싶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음란하다는 말은 원래 어떤 긍정적인 내용보다는 부정적인 의미가 더 많겠죠. 그죠? 어, 동시에 성적으로 또 건강하다거나 매력적인 면으로 볼 수 있다는 점으로 할 수 있겠죠. 성적 매력이 있으면서 음란하다고 할 수 있는 사주, 어떤 성부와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오행에서 수가 많은 사람. 오행은 우리 목화토금수 다섯 가지가 있죠. 그죠? 그 중에서 수가 많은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반대로 화가 많은 사람도, 많은 사주도 마찬가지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수는 물로서 신체 기관으로서는 신장, 방광, 어떤 생식기, 그죠? 어, 로 물을 배출하는 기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수가 많다는 것은 몸 안에 수를 배출하는 욕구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성적인 욕구가 강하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도 있는 것이죠. 수는 술을 뜻하기도 하여 음주 후에 본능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크죠. 우리 일반적으로, 그죠? 어, 수가 십성에서 예를 들어서 뭐 식상에 해당된다면은 더 음란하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식상은 또 표현궁이자 생식기를 말하기 때문이죠. 또 수는 음의 대표자로서 어둠을 나타내고 밤을 뜻하기도 합니다. 어, 두 번째로 사주의 십성에서 식상이 강한 경우인데, 일 권에서 말했다시피 식상은 내가 생하는 오행으로서 신체적으로 생식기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발산의 의미를 갖고 있으며 표현궁에도 해당되죠. 호기심이 많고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여 성적인 욕망에 과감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치와 언변술이 좋지만 동시에 불평불만의 의미도 있어 관에 해당하는 규칙이나 법 등을 어겨 범법 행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재물이나 이성을 탐하는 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남자 사주에서 여자는 재성을 나타내는데 재성이 없거나 재성이 혼잡한 경우, 없다 그러면은 신강이면서 무재사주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혼잡하다 그러면 신약이면서 재다사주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반대로 여자 사주에서 관성이 없거나, 관성은 남자인데 관성이 없거나 혼잡한 경우인데 관성이 없다라고 하면은 신강이면서 무관사주라고 어, 얘기할 수 있겠고, 관성이 혼잡한 경우는 어, 신약이면서 관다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은 부족한 것은 그만큼 또 갈망하는 것이고, 어, 많은 것은 또 그만큼 풍요롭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겠죠. 그 다음 네 번째, 사주원국 지지에 합이 많은 경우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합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육합이나 삼합이 있겠죠. 합이 많으면 지나치게 유하여 발전이 늦거나 또 우유부단합니다. 합은 다른 오행을 생성 내지 변하게 하므로 합으로 인해 난잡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합이란 다정다감을 나타내지만 다정다감이 지나치면 정이 해프고, 정이 해프면 불륜이나 애정사를 저지르기 쉽다는 뜻이죠. 또한 융화되기를 좋아하여 오히려 본능을 절제하기 어려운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사주의 신살 중에 홍염살의 경우인데, 홍염살은 도화살에 비해 개인적인 성향이 강하고 상대의 마음을 빼앗을 수 있는 유인력으로 요염한 것으로 봅니다. 흔히 요염하고 섹시하다는 말은 끼가 많고 음란하다는 의미가 되겠죠. 원래 홍염살이 있으면 웃음이 작고 어, 끼가 있는 사람으로 광대 혹은 기생으로 여겨 좋지 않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현대에는 끼라는 것은 곧 개성이자 매력으로 자신의 감정을 발산해 인기를 얻는 긍정적인 면으로 볼 수 있겠죠. 여섯 번째, 십이지지를 삼합으로 나누었던 것을 인신사의 생지죠. 자오묘유, 왕지, 진술충미, 묘지, 고지라고 하는데 세 그룹으로 구분하기도 하는데, 이 중에서 왕지에 해당하는 글자 자오묘유죠. 그죠? 음, 이걸 갖다 도화살로 보고, 연지보다는 비중 있는 월지와 일지 등의 원국에 중중한 경우, 많이 있는 경우죠. 이성관계가 많고 어, 이성에게 인기 있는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주에서 정임합, 특히 천간합에서 정임합은 음란 지합이라 그러죠. 특히 정임합이 겹치는 경우나 십이신살에서 연살, 십이운성에서 목욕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람을 피우거나 음란하다는 탁월한 성격은 사주에서 드러나는 만큼 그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기 마련이겠죠. 어, 이 밖에도 인간이 환경의 동물이다 보니까 성장기를 거쳐 성인이 되고 결혼한 후에도 여러 환경 요인에 의해 본의 아니게 음란에 노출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장기에 부모와 떨어져 살았거나 편부모 밑에서 사랑이 부족한 환경에서 자랐거나 결핍된 애정을 이성에게서 채우고자 하는 대리심리가 강하게 발동되어 다소 음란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성에 관련해서 시시거리고 천하게 여기고 또는 저급하게 여기던 것이 오늘날에는 비교적 많이 개방되어 있죠. 그죠? 오히려 어떤 선망의 직업군으로 자리 잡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꼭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그러한 점을 자신의 이점으로 삼아서 이성을 대상으로 하는 직업이나 사업에 활용한다면 충분히 삶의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